안녕하세요. 민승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이라면 꼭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주제, 바로 통상임금과 시급 계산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상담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A와 B는 모두 주 40시간 근로를 하고 월급이 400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그런데 통상시급은 서로 다릅니다. A의 통상시급은 19,000원이지만 B의 통상시급은 12,000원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통상임금 문제 때문입니다. 통상임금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시급을 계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연장근로나 야간근로, 휴일근로, 수당 등 다양한 법정 수당을 계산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통상임금의 개념부터 간단히 정리하면 근로기준법에서는 통상임금을 정기적, 일률적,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정기성, 일률성, 고정성. 쉽게 설명드리면 매달 일정한 주기로 반드시 지급되는 금액, 근무 자체에 따라 고정적으로 나오는 금액이라면 통상임금에 해당된다고 보면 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매달 정해진 금액의 식대는 통상임금에 포함되지만 실제 식사를 했을 때만 지급되는 식권 형태의 식대는 통상임금에서 제외됩니다. 가족수당도 모든 직원에게 똑같이 지급된다면 통상임금에 해당되지만 부양가족 수에 따라 금액이 다르다면 통상임금에서 제외되는 것으로 보는 게 노동청 입장입니다. 특히 최근 논란이 많은 것이 바로 상여금인데요. 예전에는 매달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상여금만 통상임금에 포함되었지만 최근 판례는 지급일에 근로자가 재직 중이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어도 그 지급 자체가 확정적이고 관행적으로 지급됐다면 통상임금으로 인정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경영 성과에 따라 비정기적으로 주어지는 성과급은 통상임금에 포함되지 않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월급에 이미 포함된 고정시간외 수당, 즉 포괄임금제 해서의 시간외 수당도 일반적으로 통상임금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하실 시급 계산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통상임금으로 포함되는 월급 항목들, 기본급, 직무수당, 고정적 식대 등을 모두 더한 금액을 월 소정근로시간으로 나누면 됩니다. 여기서 월 소정근로시간이란 근로자가 일하기로 약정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주 40시간 근로 기준으로 주휴수당을 포함한 월 소정근로시간은 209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 월 통상임금이 250만 원이라면 250만 원을 209시간으로 나누면 대략 11,960원이 나옵니다. 바로 이 금액이 여러분의 통상시급이 되는 겁니다. 처음 사례에서 A의 월급은 400만 원입니다. 기본급 380만 원, 식대 20만 원으로 통상임금은 400만 원이 됩니다. 400만 원을 월 소정 근로시간 209시간으로 나누면 A의 시급은 약 19,000원이 됩니다.
B의 경우는 월급이 동일하게 400만 원이지만 기본급 250만 원, 그리고 고정시간 외수당 140만 원으로 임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 경우 통상임금은 250만 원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A의 시급이 B보다 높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통상임금 항목을 정확히 파악하고 특히 상여금의 최근 판례 변화와 포괄임금제의 고정시간외 수당에 대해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야 근로자 입장에서는 정확한 수당을 받을 수 있고 회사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법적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급여 명세서를 한번 꺼내 보시고 오늘 내용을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민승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